이렇게 눈이 얼어붙을 수가 있어요. 어머, 눈이 떨어졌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요. <laughs> 사실은 여기가 부산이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이 추운 날씨 때문에 배터리 거리 순삭이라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배터리 전해질에 있는 이온의
No! God, please, no! No!
배터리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도 요즘 나오는 전기차들은 상황이 좀 나은 편이에요. 예전에 나온 니로나 코나 같은 경우에는 히트펌프가 Winter 패키지라는 옵션으로 묶여 있었었거든요. 근데 아이오닉5하고 ev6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탑재돼서 나왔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2021년 3월 리프레시 버전 이후부터는 히트펌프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안전하고 효율적인 겨울철 전기차 라이프를 위해서 저희가 주의사항과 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겨울철에는 실내 주차장을 이용하세요. 휴대폰, 카메라 배터리, 심지어 일반 건전지도 마찬가지예요. 날씨가 너무 추우면은 배터리가 제 성능을 발휘를 원래 못합니다. 실외 주차는 가급적 피하고 실내 주차장이나 지하 주차장, 타워 주차장으로 가서 배터리의 과냉각과 차량 내 온도가 지나치게 낮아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두 번째, 전기차도 예열이 필요해요. 이게 내연차만 예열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전기차도 추운 날 아침에요, 미리 히터를 좀 틀어놓으면 훨씬 좋습니다. 전비에도 효율적이고 그리고 나도 따뜻해서 좋고요. 배터리가 조금 데워졌을 때 출발하면은 뭔가 확실히 다릅니다. 테슬라는 주차가 된 상태에서 추운 날 실내 온도를 수동으로 이렇게 히터를 켜거나 예약을 해서 켤 수가 있어요. 근데 단 예약은 한 번밖에 안 됩니다. 직장인을 예로 들면은 출근 시간은 보통 일정하잖아요. 그러면은 출근 시간에 예약을 걸어놓고 퇴근할 때는 수동으로 켜주면 좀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현대차는 블루링크, 기아차는 기아 커넥트 앱으로 미리 켤 수 있어요. 그리고 예열을 미리 해놓지 않으면은 이렇게 frameless door 같은 경우에는 이 얼어서 깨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조금 내려가고 올라가고 하는데 예열을 해놓지 않으면 이게 내려가고 올라가고가 안 해가지고 깨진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여러분, 눈이 왔어요. 이 날씨에도 눈이 내리기도 하네요. 여러분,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날 이렇게 보닛에 눈이 이렇게 쌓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내연차 같은 경우에는 보닛에 엔진열이 있기 때문에 조금만 가면은 이게 알아서 이렇게 눈이 녹거든요. 근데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엔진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눈이 얼어붙을 수가 있어요. 어머, 어머, 눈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쌓인 눈은 먼저 털어버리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게 얼어붙으면 안 되거든. 이렇게 쓸어주시면 됩니다. 기스 안 가게 조심하세요. 아, 추워. 그리고 예열이라든지 히터 별 상관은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그렇게 틀어놓는 것도 요 눈들을 조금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세 번째, Winter mode와 preconditioning으로 충전 속도를 지켜보세요. 날씨가 이렇게 추운 날 주행 성능도 물론 문제지만요, 충전의 성능 유지를 위한 기능들이 이 전기차들에 있습니다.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Winter mode라는 이름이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는 preconditioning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일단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EV 설정에서 Winter mode, 테슬라는 슈퍼차저를 목적지로 찍으면은요, preconditioning이 가동되면서 충전하기 최적의 온도로 맞춰줍니다. 현대기아차의 Winter mode의 가동은 영하 7도, 그러니까 아주 좀 추울 때 작동을 한다고 하네요. 일단 EV6하고 아이오닉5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첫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성능 테스트를 아직 못 해봤는데 기존의 코나나 니로 오너분들 같은 경우에는 효과를 좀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충전 성능을 위한 기능은 개인적으로 테슬라의 이 preconditioning 기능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영하 7도, 그러니까 좀 날씨가 아주 추워야지 이게 작동이 되는데, preconditioning은 뭐 겨울이든 여름이든 언제든지 고속 충전을 위해서 이렇게 배터리를 달구어 주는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바로바로. 네 번째, 겨울철 충전은 완속이 안전합니다. 완속 충전은 수십 개의 배터리 셀에 균일하게 충전을 해줘서 고속 충전하는 것보다 배터리의 열화를 방지할 수 있어요. 특히 추운 겨울에 배터리 성능 유지 관리가 힘들 경우에는 완속 충전을 권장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완속 충전이 어려운 상황이라면 월 1회 정도는 배터리가 20% 이하일 때 100%까지 풀 충전하면 배터리 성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회생제동이 안 된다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왜 회생제동이 이렇게 안 될까? 이상하다. <laughs> 자, 여러분, 날씨가 이렇게 추우면은 배터리가 너무 차가워지기 때문에 회생제동 기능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고 배터리가 좀 달궈지면요, 회생제동 기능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너무 저처럼 놀라시지 마세요.
여섯 번째, Winter 타이어나 체인 같은 겨울철 안전장비는 필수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연차도 마찬가지지만 전기차도 겨울철에 타이어 관리는 필수인데요. 저희가 그걸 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가까운 타이어 가게에 왔습니다. 겨울에 이 스노우 타이어, Winter 타이어로 꼭 바꿔야 되는 건지.
네. 손님들은 대부분 이제 눈이 오면은 꽂아야 된다고 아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실질적으로는 노면 온도가 영상 8도 이하면은 스노우 타이어를 권장을 해요.
네. 부산 같은 경우도 그 타이어를 교체하러 많이들 오시나요?
업종마다 성수기가 있는데 부산은 겨울이 되면은 성수기가 아니에요. 우리 업자들도 그렇고 그냥 네, 이 정도로 겨울인데도 반팔 입고 하니까 이제 솔직히 부산 분들은 스노우 타이어 개념이 아예 없어요.
반팔 입으 부산에서 아무리 날씨가 따뜻하다 해도 한 번씩 눈이 올 때도 있잖아요.
네네.
그걸 위해서 저는 차에 스프레이 체인하고 케이블 타이 체인을 가지고 다니는데 그런 거는 어떠세요?
그것도 나쁘지는 않고요.
네.
일시적으로 이제 긴급 처방은 된다는 표현이 맞고요. 부산은 그냥 사계절용 타이어로 이제 짱짱하기만 하면은 눈길이나 빙판길은 타이어 자체에서 제어를 해줄 거예요. 이제 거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로 스프레이를 뿌려주면은 좀 더 이제 안정감 있게 이제 차량이 운행이 쉽게끔 도와주는 거죠.
그 외에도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빙 모드에서 스노우 모드라는 게 있는데요. 미끄러운 노면에서 전륜과 후륜의 구동력을 적절히 배분해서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요, slip start 기능이라고 있어요. 이 slip start 기능은 정말 구덩이라든지 움푹 파인 눈길, 그리고 모래 이런 곳에서 탈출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그러면 traction control 기능이 꺼진다는 건데요. 이거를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눈길이나 빙판길에 이 slip start 기능을 켜놓고 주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오히려 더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위험한 순간을 빠져나온 다음에는 꼭 꺼주셔야 됩니다. 그거 잊지 마세요. 일곱 번째, 공기압 체크는 필수입니다. 겨울철에 타이어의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뭐 공기압 체크를 자주 잘 해야 되는데요. 겨울철에는 많이 넣는 게 아니고 기준치보다 조금 떨어뜨리는 게 좋아요. 기준치보다는 좀 떨어뜨려줘서 접지력을 향상시키는 게 이제 겨울철에는 좋은 공기압이고, 많이 넣어서 조금 넣어서 이런 중요한 게 아니고 적정 공기압으로 꾸준히 한 달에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면은, 요즘에 뭐 질소가스라 해가지고 이제 질소를 주입해야 되면 공기압이 아래 위 유동이 없어요. 왜냐면 H2O 산소는 산소니까 추우면 얼어버리고 더워버리면 공기압이 올라가니까 유동성이 폭이 커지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요즘에는 또 질소를 많이 넣긴 넣는데, 근데 질소는 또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손님 돈 들어가면 또 잘 안 해요.
안 하죠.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공기압으로 이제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걸 이제 적정 공기압을 꾸준히 한 달에 한 번 정도.
적정 공기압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는지.
타이어에도 이렇게 적혀 있지만 일반인들이 보기에 너무 어렵고요. 운전석에 딱 이렇게 적정 공기압이라기보다는 최대치 공기압이 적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문을 열고 운전석 안쪽에 위에 거는 이 차량의 타이어 사이즈를 얘기를 하는 거고, 밑에 거는 이 차량의 적정 공기압이 아니고 최대치 공기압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대부분 손님들은 이 공기압이 이 차의 적정 공기압이라 생각하고 42까지 넣으신 분들이 있는데, 42까지 넣어버리면은 앞에 숫자가 4가 들어가 버리면은 승차감이라든가, 그렇죠.
통통 튀.
그렇죠. 접지력도 실질적으로 잃어버려요. F1 뭐 그랑프리 이런 데들은 공기압이 보통 28씩 쫙 붙어가지고, 그죠.
네. 아, 쫙 붙어가지고 가야 되니까.
최대 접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뭐 일반 공도에서는 그렇게까지 넣을 필요 없고, 보통 차량이 출고될 때는 32에서 36PS 사이에서 차량이 이제 출고.
네. 실제 교통사고 가운데 공기압 관련 사고가 30%나 된다고 그래요. 적정 공기압만 잘 유지를 하면은 주행거리도 늘어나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으니까 꼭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도어 캐치가 나오지 않거나 작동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날씨가 너무 추우면 이렇게 도어 캐치가 원래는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안 나오거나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게 안 나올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테슬라의 매뉴얼에는 이 표면이 얼었거나 눈이 쌓였을 때 옆에를 이렇게 쿵쿵쿵쿵 치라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히터를 미리 틀어 놓아도 된다고 하네요. 아이오닉하고 ev6 같은 경우에는 아직 매뉴얼은 없는데 테슬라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동절기 히든 도어가 안 열릴 때 해결 방법으로 비슷한 스타일로 나오는 레인지로버의 영상이에요. 아마 현대기아차도 이 정도 테스트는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것도 테슬라 매뉴얼에 있는 내용 중 하나인데요. 도어 캐치가 안 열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수건 같은 걸 끼워 두시면은요, 안쪽에 스프링 같은 이런 핀이 있어요. 이쪽에다가 WD-40을 1회 분사해 주시면은 예방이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걸 뿌리실 때 너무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차에 또 안 좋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의사항 잘 읽어보시고 이 정확한 위치에 1회 정도 짧게 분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홉 번째, 히터보다는 엉따나 손따. 이게 배터리를 가장 겨울철에 많이 잡아먹는 복병이 바로 히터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히터보다는 엉따라든지 손따 같은 거 요런 거를 좀 주로 이용을 해주시면은, 근데 아주 추울 때 주행거리 때문에 히터를 못 틀어갖고 막 귀 시리고 코 시리고 막 그러면 좀 서글플 것 같긴 해요. <laughs> 마지막 10번째, 차분한 운전 습관.
중요합니다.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에코 모드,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 모드로 놓고 최고 속도와 출력을 좀 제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급가속, 급출발을 하지 않는 경제적인 운전을 하게 되면은요, 배터리 효율에 좋은 거는 당연한 거고요. 주행거리도 당연히 늘어나게 되는 거고, 아무래도 정신건강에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번외의 방법으로 좀 돈이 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바로 방음 튜닝을 하는 건데요. 방음 튜닝하면 방진도 같이 들어가요. 아무래도 소음도 잡아주고 그리고 보온도 되니까 일석이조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뭐 안쪽을 이렇게 떼보면은 뭐 부품이 하나 없다든지 마감이 조금 이제 부실한 그런 거를 좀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우리 테슬라가 말이야. <laughs> 고속 충전 지양, 아니면은 뭐 운전 습관이라든지 아니면 히터 안 틀기, 뭐 요런 정도의 특별히 뾰족한 방법은 없어요. 전기차 시장이 이렇게 점점 커지는 만큼 온도에 취약한 전기차 배터리의 문제까지 좀 해결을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조금은 좀 안 내렸으면 좋겠고요. 충전요금도 안 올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충전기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저도 근처에 충전기 위치 좀 잘 알아놓고요. 그리고 만약을 대비해서 차 안에 방한용품 같은 거 좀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응카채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 하세요.